자, 오늘 요 참치 해체쇼 할 물건입니다. 중량은 87kg. 어제 올라와서 하루 숙성된 거거든요. 지금 바로 내려서 6시 반부터 해체쇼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꺼내면 정말 좋을 겁니다. 오늘 뭐 정말 물건이 좋아요. 오늘 60회 오마카세 60회 해체쇼를 진행하는 날입니다. 자, 내리자 우리. 내려. 자, 오늘은 지금 예약이 한 팀도 빈자리가 없이 예약이 다 됐습니다. 자, 우리 집, 저희 집 전경이고요. 별관까지 꽉 찼습니다, 지금. 아주 오늘 멋진 날입니다. 자, 바로 내려서 해체하는 장소, 주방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잠깐.
도와줘야지.
가만 있어봐. 자, 요거를 좀 동영상 좀 찍어주셔. 요거 그대로 들고만 있어. 들고 화면만 봐, 화면만. 끌어안아야 돼. 하나, 둘. 자, 들고, 들고. 자, 아이고, 아이고. 자, 들고. 아이고. 자, 들고, 그대로. 자, 사장님은 계속 찍어. 예. 아야, 야, 제대로 채워, 채워. 야, 야. 좀 더 앞으로 당겨. 이거 떨어지잖아. 아. 자, 제가 갑니다. 자, 오늘 요 참치. 아이고, 지금 86kg, 87kg입니다. 86.4kg. 자, 물건이 아주 좋아요. 자, 최 실장님, 요거 가만 있어봐, 가만 있어봐. 혼자 못해. 자, 이것 좀 잡아. 이거 좀 잡아줘. 계속, 계속 찍게.
어디다 들라는 거야 지금?
아니, 그냥 계속 들고만 있어, 계속. 요거 봐. 잠깐만. 자, 올리자. 잠깐만, 잠깐만, 올리자.
아니 저것만 들어, 저것만.
자, 그 앞에 들어, 앞에.
아니 이건 들 필요 없잖아. 아니 생선만 들어서 올리면 되지.
아니, 다 그거 아니, 그거까지 들고 올라가. 아니, 밑에까지 들으라니까. 끌고 가야 된다니까.
드는 게 더 편해. 이거 무너져.
자, 올려, 올려, 올려. 하나, 둘. 들어, 들어, 들어. 자, 굴려, 굴려. 굴려, 굴려. 자, 자, 참치가 아주 큰 놈이 지금 이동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아주 멋져요. 제대로 굴렀네. 자, 이거 뭐 들기도 힘든 겁니다. 혼자서는 절대 안 되는 거예요. 자, 좀 이따 손님들한테는 포토타임 드리겠습니다. 포토타임.